안녕하세요. 반상근입니다. 이번 시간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것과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물건을 구입할 때 돈을 지불하고 물건을 구입하죠. 돈으로 살 수 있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나의 생각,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 나의 철학, 이런 것들은 돈으로 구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사업을 운영하면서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어느 방향으로 하는 거는 어느 사업장이든 정말 중대하고 대단합니다. 우리는 돈으로 사업을 일궈서 인테리어를 꾸미고 이것만 하면 크, 크게 성공할 수 있고 크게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돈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지요. 거기에는 나의 철학과 비전, 이런 사고가 들어가야만이 온전한 사업체로 성장할 수 있게 되는 거지요. 그만큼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떤 생각으로 이 사업장을 이끌어 갈 수 있는지 그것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돈으로만 모든 걸 해결하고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깊게 들어가 보면은 결국엔 그 회사의 주인, 사장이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이 사업을 이끌어 갈지 이런 비전이나 철학을 갖고 있지 않으면 얼마 가지 않아서 무너지게 되는 것을 우리는 종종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각을 넓히고 키워야 된다고 제다, 저도 누누이 말씀드렸던 거고요. 나의 사고를 좀 더 넓힐 수 있는 내가 통찰력을 갖고 있다 그러면 우리 사업장은 그만큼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넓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의 사유, 생각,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조금씩 독서를 하고 그러면 상상의 나래를 펼 수가 있는 거죠. 그 시대에 나의 생각을 읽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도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이런 시간, 돈으로 살 수 있는 것과 돈으로 살 수 없는 것, 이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나도 좀 더 넓은 우물안 개구리가 아니라 우물안 밖에 나와 이 사유를 넓힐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럼 손자병법 이십오, 삼십육계는 영양가 없으나 사람들은 좋아한다. 시작하겠습니다. 부미전이 묘산승자, 득산디야 미전이묘 삼불승자, 득산소야, 다산승, 소산불승, 이황어무산호, 오이차관지, 승부현의. 무릇 전쟁 전에 계산하여 이긴다 함은 승산이 높다는 것이다. 전쟁 전에 계산하여 이기지 못한다 함은 승산이 낮다는 것이다. 승산이 높으면 이긴다. 승산이 낮으면 이기지 못한다. 하물며 승산이 없다면 말해 무엇하겠는가. 나는 이로써 관찰하는 것이니 승부가 드러난다. 이전은 이렇게 해설했다. 태일둔갑의 계산법에 따르면 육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다산이라 하고 육십 퍼센트 미만을 소산이라 한다. 계산해보니 우리가 다산이고 적이 소산이면 전쟁을 했을 때 우리가 승리할 확률이 높다. 우리가 소산이고 적이 다산이면 전쟁을 했을 때 적이 승리할 확률이 높다. 그러므로 전쟁을 개시 전에 계산을 하면 승부는 쉽게 예측할 수 있다는 이야기다. 그러므로 승산이 높다면 싸울 수 있다. 승산이 낮다면 신중해야 한다. 더 많이 생각해보고 더 많이 준비해야 한다. 만일 승산이 전혀 없다면 아예 싸울 생각을 말아야 한다. 지금까지 손자병법의 첫 편, 계편을 해설했다. 계편의 내용을 개괄하면 오사칠계와 십이궤도라 할 수 있다. 오사칠계는 기본이고 실력이고 전략이다. 오사는 도천지장법으로 적과 나의 다섯 분야를 비교하는 것이고, 그로부터 칠 계, 즉 일곱 항목의 비교 결과를 얻게 된다는 것이다. 그 일곱 항목은 주숙유도, 장숙유능, 천지숙득, 법령숙행, 병죽숙강, 사졸숙련, 상벌숙명 등이다. 병법은 묘산을 중시한다. 묘산이란 조상을 모신 사당에서 계산한다는 것이니 조정에서 사전에 전략회의를 한다는 뜻이다. 무엇을 계산한다는 것인가? 위에서 언급한 오사칠계를 따진다는 것이다. 계산서가 나오면 승부를 알 수 있다. 승산이 나왔다면 싸운다. 승산이 나오지 않았다면 싸우지 않는다. 도광양회, 빛을 감추고 어둠 속에서 실력을 키워야 한다. 참고 기다리며 계속 준비해야 한다는 것이다. 무엇을 준비하는가? 여전히 오사칠계를 준비해야 한다.
일곱 항목에서 계속 점수를 올려야 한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오사칠계야말로 병법의 근본이다. 계산하여 승산이 있을 때 싸우라는 것이다. 따라서 전쟁은 전쟁터에서 승리를 재확인, 재확인하는 절차일 따름이다. 전쟁이 시작되면 전쟁이란 속이는 길이기에 이제 비로소 음모와 흉계를 발휘해야 할 때가 된 것이다. 온갖 방법으로 상대의 실수를 유발하는 것이 핵심인데 손자병법 개편은 열두 가지 속임수를 제시하고 있다. 그것은 각각 능이, 능이시지불능, 용이시지불용, 근이시지원, 원이시지근, 이이유지, 난이취지, 실이비지, 강이피지, 노이요지, 비이교지, 이리노지, 천이리지, 공기무비, 출기불이 등이다. 손자병법의 열두 가지 속임수는 인구에 회자되는 삼십육 개와 얼핏 비슷해 보인다. 모두 묘책으로 보이니 사람들이 즐겁게 이야기한다. 힘든 일을 가볍게 해결하니 얼마나 멋있어 보이겠는가. 그러나 무슨 일을 하더라도 묘책은 본질이 아니다. 우방이 항우를 이겼기에 유방의 일거수일투족이 모두 묘책 같지만 실은 본질적으로 오사칠계에서 전면적으로 앞섰기 때문이다. 생각해보라. 유방은 관중을 차지한 이후 아무것도 손대지 않았고 또한 약법 삼 장으로 민심을 얻었다. 최소한 정치적인 책략에서 항우를 크게 앞질렀던 것이다. 중국 역사상 묘책의 일인자는 제갈량이다. 그의 신화와 전설은 이미 중국 문화의 중요한 구성 요소가 되었다. 그러나 제갈량은 어떻게 싸워도 승리할 수 없었다. 제갈량은 오사칠계에서 근본적으로 승산이 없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나는 개인적으로 사마의의 비판에 적극 동의한다. 사마의는 제갈량을 일컬어 하늘의 길을 거슬러 간다고 혹평했다. 여기서 하늘의 길이란 무엇일까? 오사칠계이다. 우리가 사업을 경영할 때도 마찬가지이다. 당신이 착실하게 상품을 만들고 성실하게 서비스를 하는 것이, 것이지 항상 묘책만 꿈꾸지 말라는 것이다. 이른바 묘책이라는 것도 실은 별거 없다. 그저 몇 가지 영양가 별로 없는 잔재주일 뿐이다. 그런 잔재주라는 것도 실상은 그저 아주 그럴듯하게 연기하는 재주가 필요할 뿐이다. 그러나 오사칠계는 영양가가 매우 높은 진정한 내공이고 실력이고 지혜로서 피땀과 시간이 축적된 것이다. 한마디로 힘든 것이다. 쉽게 이룰 수 없는 것이다. 따라서 세상 사람들은 삼십육 계를 좋아하고 오사칠계를 외면한다. 그러니 이 세상에는 성공한 자 드물고 실패한 자 수두룩하다.
우리는 성공한 사람들의 결과만 바라봅니다. 모두 쉽게 운이 좋아서 성공한 것처럼 말들을 하죠. 사업장에서 메뉴 개발을 해보았, 해보았는가 얘기해봅니다. 매일 만들어보고 버리고 또 만들고 몇 개월을 고군분투하여 머릿속에 매일 각종 조합과 이 맛은 어떨지 생각하며 돈과 시간과 노력으로 이런 힘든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메뉴가 이 시대의 트렌드와 맞아떨어져 매출 상승에 기여를 합니다. 그 사장은 운이 좋았다라며 한마디만 합니다. 모두들 그동안의 과정은 물어볼 생각조차 하지 않는 거죠. 운이 좋았다며 너도 나도 만들어서 판매하려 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그 메뉴가 얼마나 오래 가겠습니까? 나의 비전과 철학으로 사업을 이끌고 거기에 따른 메뉴가 탄생했을 때, 기본이 탄탄할 때 그 사업은 성장의 길만 남아 있다고 생각합니다. 매일 타인의 모방과 우리 사업이 추구하는 방향도 없는데 어떻게 오랫동안 성장해 나갈 수 있겠냐 말입니다. 속임수나 편법은 편리하고 쉽게 승리하게 되고 멋있어 보일지는 모르지만 오래 갈 수는 없습니다. 진정한 내공을 다져서 나의 피땀과 시간이 축적된 그런 사업체라면 어느 기업체, 어느 사업체든 쉽게 넘볼 수가 없습니다. 화려한 스킬과 어떤 퍼포먼스보다 묵묵하게 기본을 다지고 맛에 충실하며 위생과 고객 관리에 공을 들인다면 고객들은 찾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회사가, 우리 사업장이 나아가는 방향이 흔들리지 않고 단단하다면 쌓이고 쌓여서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조급함보다는 오늘 하루를 충실하고 알차게 보내는 것이 큰 성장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하루도 나를 칭찬해주며 따뜻하게 안아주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